전남 해남 미니 밤호박 구매문의 1533-5930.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전남 해남 미니밤호박 판매합니다. 전남 해남 공중제비 미니밤 호박입니다. 한 손에 쏙 들어오는 귀여운 미니 밤호박. 밤처럼 고소하고 달디단 미니 밤호박. 미니 단호박은 단호박보다 당도가 높은 품종입니다. 미니 단호박은 작은 크기이지만 단호박의 영양을 모두 담고 있습니다. 미니 단호박 속 풍부하게 함유된 베타카로틴이 노화를 억제하고 성인병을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미니 단호박은 특히 이유식과 건강식, 다이어트 식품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. 판매가격 1kg 7,500원, 배송비 3,000원 추가, 10kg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입니다. 전남 해남 미니 밤호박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1533-5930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농산물.com.